안녕하세요. 레슬러 부록입니다. 오늘은 어깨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스트레칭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실제 문제가 원래 있었던 부분들은 보통 그 주변에 있는 다른 근육들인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오늘 하실 어, 스트레칭은 그 주변 근육을 주-, 모조리 늘리는 스트레칭을 할 거고요. 그 스트레칭은 토-, 총 개수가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가 다는 아니겠죠. 여섯 개의 스트레칭을 하시게 될 경우 어깨가 편해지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실제로 운동하실 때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앞으로도 어, 건강한 어깨를 가질 수 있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늘리는 부분은 이 속에 있는 가슴에 있는 근육이에요. 소흉근이라고 하죠. 소흉근이라고 하는 이 소, 속에 있는 가슴 근육을 늘릴 건데 이 근육을 먼저 늘리는 동작을 보여드릴 거예요. 오른쪽 어깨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이때 손바닥이 하늘을 보게 잡아주셔야 돼요. 하늘을 보게. 손바닥이 하늘을 보게 잡아주시고 나서 오른쪽 어깨를 늘릴 때는 오른발이 앞으로 나갑니다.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서 밴드가 살짝 당겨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시선은 앞쪽을 봅니다. 시선 앞쪽을 보시고 손바닥은 하늘을 보게. 그리고 어깨는 뒤로 밀려나가야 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숨을 크게 들여마셔서 흉곽을 팽창시켜주는데 지난번 호흡과 마찬가지로 약 여섯, 육 초 정도의 호흡을, 어, 들여마신 상태에서 참습니다. 자, 자, 숨을 들여마시면 어깨가 뒤로 빠져나갈 텐데 그 상태에서 다시 숨을 내쉬게 됐을 때 또다시 늘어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이때 어깨에 통증을 느껴지는데 이 부분이 어깨 앞쪽 면일 거예요. 여러분도 똑같이 한번 해보시고요. 다시. 자, 이렇게 다섯 번씩, 다섯 번 정도씩 해주는데 내가 만약에 그런 부분들이 해결되지 않는다고 하면 조금 더, 어, 이렇게 횟수를 반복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번 스트레칭은 삼두근 뒤쪽과 등 또는 견갑골 쪽에 붙어있는 근육들을, 어, 늘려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렸을 때 팔꿈치가 자꾸 벌어지거든요. 이 팔꿈치가 벌어지는 걸 막아야 돼요. 그래서 <coughs> 개인적으로 이런 젠링을 사용합니다. 벤치 두 개를 가까이 근접하게 붙여놓고요. 그 다음에 그립을 잡아줍니다. 옆에서 이렇게 잡아주고 팔꿈치를 최대한 안쪽으로 모아줘요. 이때는 팔꿈치의 넓이가 머리가 빠져나갈 수 있을 정도의 넓이여야 돼요. 팔꿈치를 대놓고 나서 팔을 머리 뒤로 넘기고요. 몸을 점점 뒤로 빼냅니다. 그래서 힙을 뒤로 쭉 빠져주고요.
천천히 뒤로 빠져줍니다. 최대한 빠져준 상태에서 자, 이제 숨을 들어 마실 거예요. 자, 숨을 들어 마실 때는 가슴을 최대한 팽창시켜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참는, 참고 내쉬는데 육 초 정도의 간격, 또 숨을 내쉴 때는 완전히 근육을 릴렉스 시켜 주셔야 돼요. 다시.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처음엔 일어날 때 어깨가 너무 아파요. 하지만 이렇게 운동하고 나서 어깨를 돌려보면 훨씬 더 가벼운 어깨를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시게 되면 엄지손가락 부분이 앞쪽으로 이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바뀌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스트레칭을 해주길 권해드립니다. 자, 다음 스트레칭 영상 보여드릴게요. 다음 스트레칭 영상은 첫 번째 동작과 똑같은데 손의 위치를 바꿔서 이두근의 외측부 부분을 어, 스트레칭 할 거예요. 자, 손의 위치를 잘 보세요. 손을 하늘 아까 보라고 했지만 이렇게 보는 게 가슴 스트레칭, 가슴 스트레칭이었었죠. 자, 이제 손을 최대한 뒤로 돌립니다. 뒤로 돌린 상태에서 밀어주죠. 거기서 다시 자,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돼요. 이러면 어깨가 아플 때는 안쪽, 속 안쪽이 아픈 느낌이 생기는데 이게 이두근이 당겨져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스트레칭을 해주고 나면 다시 팔이 훨씬 더 가볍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요. 어떠세요? 오른쪽이 더 많이 열리죠? 자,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스트레칭을 보여드릴 건데, 어깨를 이렇게 지지한 상태, 어깨 부분이 땅하고 수직선 상태에 있어야 돼요. 보통 이렇게 구부러진다거나 뒤쪽으로 빠진다거나 막 너무 벌어진다거나 이러면 어깨에 부상만 있고 스트레칭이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깨하고 어깨를 실질적으로 상완, 상완골이라고 하죠. 이 상완골이 땅하고 수직선상에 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오른쪽 어깨를 댔, 댔을 때는 자, 오른쪽 발을 뒤로 빼줍니다. 자, 그리고 왼발을 앞으로 맞춰주시고 이 갈비뼈 부분이 이런 벤치에 붙을 수 있도록 안쪽으로 붙어주면 되는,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내려갑니다. 어떠세요? 이쪽 골반 부분이 바닥을 향해서 내려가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어, 너무 아파요. 아, 상태가 너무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팔이 올라가는 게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견갑골을 풀어주기 때문에. 전거근이 하는 역할은 견갑골을 앞쪽, 뒤쪽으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가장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근육을 늘려주시는 게 효과가 좋아요. 자, 다음 영상. 이번 스트레칭 영상은 허리 아플 때 푸는 스트레칭을 했던 걸 그대로 이어 연동시켜서 스트레칭을 할 거거든요. 그게 이제 광배근 스트레칭이었었는데, 광배근이 허리에서 어, 상완골까지 붙어있죠. 지켜봐 주세요. 지금 이렇게 지난번 영상 보여드렸던 것처럼 광배근 스트레칭을 했어요. 그렇게 하고 나면 어깨를 잡아주는 부분, 상완골을 잡고 있는 부분까지 늘려줌으로써 어깨 움직임을 좀 더 편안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번에는 어떤, 어디를 스트레칭 할 거냐면 등의 가운데 부분이죠. 가운데 부분에 하부 승모근이라고 하는 근육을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이 뒤에 있는 캐틀벨을 잡고 캐틀벨을 잡고 밑으로 다운시킵니다. 숨을 들어 마신 상태에서 어, 날개뼈가 뒤로 접혀져 있어야 되고, 그 상태에서 숨을 크게 들어 마셨을 때 등에 어, 당김이 느껴질 수 있어요. 승모근 하부가 느슨하다고 느껴지면 느껴질수록 어깨를 움직임에 있어서 편안해져요. 자, 머리 숙인 상태에서 팔을 올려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뒤로 젖혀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숨을 한 번 더 숨 들어 마시고 다시 kettlebell을 떨어뜨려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머리를 들지 말고요. 반드시 제자리에 앉아주세요. 요거 요거. 그 다음 발만 내려놓고 나서 그 다음에 상체를 천천히 위로 일으키셔야 돼요.
아, 이 스트레칭의 단점은 제가 해본 결과 머리에 피가 많이 쏠려요. 그래서 어지러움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운동 전이나 운동 후에 이런 스트레칭들을 하, 습관화 하신다면 어, 정말 건강한 어깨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스트레칭 동영상이 나한테 도움이 되셨다 생각하시면 구독과 알람을 꼭 설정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어, 좋은 일이니까 어, 공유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죠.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